오십오 세에 갑자기 해고당한 나, 오천만 원 빚더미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이유. 월급이 끊기는 순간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쉰다섯 살에 회사에서 잘렸습니다. 사전 통보도 없었습니다. 성과 부진이라는 이유였습니다. 웃기죠? 삼십 년간 단 하루도 지각하지 않았는데 말이죠. 퇴직금은 남의 빚 갚느라 사라졌고 남은 건 오천만 원의 대출, 그리고 제 자존심이었습니다. 퇴직 사실을 가족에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출근하는 척 매일 양복을 입고 집을 나섰죠. 카페 구석에서 멍하니 앉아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 달쯤 지나 아내가 물었습니다. 당신 요즘 왜 이렇게 멍해 보여? 그날 결국 울며 말했습니다. 나 잘렸어. 그 말을 꺼내는데 한 달이 걸렸고 아내는 한마디 했습니다. 이제 우리 진짜 시작이네. 구직 사이트에 경력 삼십 년이라 적었지만 돌아온 건 죄송합니다 이메일뿐이었습니다. 나이 때문에 안 됩니다 라는 말을 직접 듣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아이들은 아직 대학생, 월세는 매달 빠져나가고 카드값은 기다려주지 않았으니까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배달대행 앱에 등록했습니다. 오토바이도 없었고 면허도 없었지만 자전거로 시작했습니다. 첫날 배달 하나 하고 숨이 찼습니다. 주문지를 잘못 찾아서 손님께 혼도 났습니다. 비 오는 날 넘어져서 핸드폰 액정도 깨졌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한 달 만에 하루 열 건, 두 달 뒤엔 전기자전거를 샀고 세 달 뒤 백만 원 넘게 벌었습니다. 처음으로 내가 다시 살아있구나 싶었습니다. 어느 날 매일 배달하던 단골 가게 사장님이 말했습니다. 형님, 말솜씨 좋으시네요. 우리 매장에서 주말만 같이 일하실래요? 그날부터 저는 매장 서빙도 함께 했습니다. 사람들이 사장님이세요? 라고 묻기도 했죠. 그게 그렇게 뿌듯하더라고요. 단골도 생기고 누군가 내 이름을 불러주는 곳이 생겼습니다. 지금 저는 주중엔 배달, 주말엔 카페 아르바이트, 가끔은 동네 도서관에서 시니어 멘토링도 합니다. 수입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 손으로 번 돈으로 내 삶을 살아간다는 것, 그게 저를 다시 살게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는 아이들에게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아빠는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누군가에겐 평범한 이야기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에겐 그냥 살아내는 것도 싸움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인생이 무너졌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버티면 반드시 다시 웃을 날이 옵니다. 퇴직은 끝이 아닙니다. 당신이 다시 당신답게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황혼이야기, 당신의 황혼도 응원합니다.